여러분, 책 들을 시간이지현. 안녕하세요. 십 분 동안 책의 요점만 뽑아 재밌게 전해드릴 윤지현입니다. 오늘 읽어볼 책은 이용태의 일공부력인데요. 일도 잘하려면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할 필요가 있겠죠? 어떤 팁들이 있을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셀럽이 선택한 책 듣는 십 분, 똑부러지게 일 잘하는 직장인의 비밀, 이용태의 일공부력을 들려드립니다. 회사에 입사해서 가장 어려운 점은 업무 경험이 전혀 없다는 사실이다. 사소한 일도 아는 것이 없어서 항상 당황스럽고 고통스럽다. 스스로 업무를 이해하고 처리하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 당신도 지금 당장 일공부를 시작하라. 일공부는 회사에서의 업무 성과뿐 아니라 공급업체와 고객에게도 큰 도움을 줄 수 있다. 먼저 자기 일과 관련한 분야에 관심을 두고 공부해야 한다. 일 년의 일공부가 십 년을 좌우한다. 삼 년의 일공부는 평생의 운명을 결정한다. 직장에서 업무 성과를 높이고 싶다면 자신이 맡은 일을 업무 표준으로 만들 만큼 공부하라. 업무 표준뿐 아니라 국제 규격도 함께 공부하면 바라보는 관점이 훨씬 넓어진다. 업무 표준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은 곧 자신의 능력을 증명하는 핵심 지표가 된다. 회사에서는 과정도 중요하지만 일의 결과에 따른 성과로 평가받는다. 결국 좋은 평가를 받기 위해서는 일을 계획하는 단계부터 철저하게 준비해야 한다. 그래서 스스로 업무를 계획하고 완결하는 능력을 반드시 갖춰야 한다. 또한 현장 중심으로 업무 지식을 쌓아라. 해외 고객과의 소통을 위해 외국어를 배워라. 이렇게 업무와 관련된 자기 개발을 반드시 해야 한다. 자기 개발을 위한 공부는 엔진 역할을 한다. 출근 전, 퇴근 후 최소한 한 시간은 자기 개발에 투자하라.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재미있는 일보다는 고통스럽고 힘든 일이 더 많다. 매일 출근해서 일해도 끝이 보이기는커녕 문제는 더 많이 발생하고 해결해야 할 일은 늘어만 간다. 그런 이유로 직장에서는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하는 것이 훨씬 중요하다. 일할 때 주인의식을 갖고 사장처럼 일하는 자세가 중요하다. 그렇게 하면 남들이 보기에는 사소한 일도 세밀하게 관찰하는 능력이 자연스럽게 생긴다. 당신이 비록 실제로는 직장인이더라도 직장인 생각부터 버려라. 철저한 주인의식으로 단단히 무장하라.
직장 생활은 언제나 변화와 혁신을 추구해야 한다. 왜냐하면 변화에 적응하지 못한 직원은 도태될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업무 경험이 많을수록 성과를 높일 가능성은 커진다. 좋은 회사일수록 능력 개발을 위해 직무 전환을 권장한다. 회사에서 업무 경력이 쌓이면 후배에게 업무를 위임하고 자신은 더 난도가 높은 일로 업무 성과를 올려야 한다. 회사가 나를 필요 없다고 여기기 전에 스스로 업무 경력을 쌓는 지혜가 필요하다. 현장에서 일하려면 근본적인 원인을 이해하는 능력이 매우 중요하다. 그렇게 이해해야 문제 해결 능력이 향상될 수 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포기하지 않는 자세도 중요하다. 일공부의 기본은 포기하지 않고 버텨서 결국 만들어내는 자세다. 지금 당장 내가 하는 일을 주도적으로 추진해 나가는 태도에서부터 출발하면 된다. 업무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먼저 같이 일하는 직원들의 마음을 잘 읽어야 한다. 그들과 소통하며 업무 영역을 크게 넓혀야 한다. 직장 생활은 나 혼자가 아닌 공동체의 생활 영역이다. 모든 아이디어와 해답은 동료와의 소통에서 나온다. 상사와 부하 같은 수직 관계가 아닌 친구처럼 긍정의 마음, 열린 마음으로 직원과 소통해야 한다. 직장에서 성공하고 일을 잘하려면 의식을 바꿔야 한다. 일을 잘하는 사람의 다섯 가지 습관은 다음과 같다. 경쟁사와 자신의 위치를 객관적으로 파악한다. 세계 최고의 목표를 세우고 행동한다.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긍정의 사고를 갖는다. 즉흥적이 아닌 치밀한 계획을 세우고 실행한다. 업무가 체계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구축한다. 회사에는 수많은 일이 발생하므로 철저한 실행과 검증이 중요하다. 일이 잘 되는 공정은 모든 업무가 투명하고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다. 시스템으로 만들면 업무를 간소화할 수 있고 회사의 경쟁력도 높일 수 있다. 무엇보다 일하는 시간을 크게 단축할 수 있다. 내가 하는 일을 단순한 업무 시스템으로 구축하자. 시스템은 누구나 일을 손쉽게 할 수 있게 해주고 고객에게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해준다. 일을 잘하는 비결은 자기 일에 관심을 두고 끊임없이 변화를 추구하는 것이다. 변화를 추구한다는 것은 신입사원도 알 수 있도록 업무 프로세스를 개선하는 일이다. 내가 하는 일에 관심을 기울이다 보면 더 좋은 아이디어가 생각나거나 주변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다. 사소한 일도 어떻게 받아들이는가에 따라 미래가 크게 달라진다.
상대방을 설득하기 위해서는 자신이 하는 일을 투명하고 객관적으로 설명할 필요가 있다. 자신보다 상대방을 먼저 의심하는 일은 시간 낭비를 불러올 수 있다. 왜 내가 하는 일에 문제가 있을까라는 고민을 먼저 하고 더 잘할 방법을 찾아야 한다. 문제가 발생하면 상대방이 아닌 나 자신을 먼저 돌아보라. 상대방의 처지에서 문제를 판단하라. 고정관념을 버리고 긍정적인 마음, 열린 마음을 가져라. 감정이 아닌 객관적인 데이터에 따라 문제를 해결하라. 작은 일이라도 관심을 두고 발로 뛰어라. 문제의 원인도 해결책도 모두 현장에 있다. 문제가 생기면 현장으로 가라. 현장에서 직접 보고 관찰하면 원하는 성과를 얻을 수 있다. 성과가 나오지 않는다면 일하는 방식을 바꾸고 개선해야 한다. 제임스 링은 얼마나 열심히 일하는가를 말하지 말고 얼마나 많이 해냈는가를 이야기하라 라고 했다. 노력의 무게가 아닌 성과로 증명하자. 고객이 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끊임없이 개선하자. 최고의 목표를 세우고 도전하는 일은 자신의 마음가짐에서 나온다. 미래에는 준비하는 자에게 기회가 온다. 이 말은 곧 변화해야 생존할 수 있다라는 뜻이다. 누구나 변화를 느낄 수는 있다. 문제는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는가 하는 것이다. 지금 이 순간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할 것인가는 미래의 생존에 매우 중요한 일이다. 현재가 아닌 미래를 위한 투자를 준비해야 한다. 일을 잘하는 사람은 성과를 내는 사람이다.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항상 변화를 추구하고 새로운 일에 도전해야 한다. 무슨 일이든 원칙과 규정을 잘 지켜야 한다. 편법을 적용하면 당장은 편하겠지만 결국에는 큰 화를 부른다. 정해진 약속을 준수하면 품질 수준도 높아지고 업무의 효율도 좋아진다. 아무리 급해도 해야 할 일은 반드시 준수하는 것이 빠른 길이다. 원칙과 성과 둘 다 잡은 똑똑한 직장인이 되라. 모든 일에는 순서와 단계가 있다. 올바른 방법에는 반드시 좋은 결과가 따른다. 네, 다양한 방법들이 제시돼 있는데 의욕을 가지고 열심히 하면 많은 부분은 커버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다만 주인의식을 가지는 것은 정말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책임감을 갖는 것이기도 한데 이 마음가짐에 따라 일에 임하는 태도가 확실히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회사원분들 다들 화이팅 합시다. 오늘 책 듣는 십 분은 여기까지입니다.